안녕하세요. 오늘은 봄꽃축제에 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봄꽃축제는 매년 봄에 우리 모두를 찾아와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행사입니다. 주로 벚꽃, 유채꽃, 튤립 등이 만개하여 사람들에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특히 벚꽃은 한국에서 매년 사월에 절정을 이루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전국 각지에서 다채로운 꽃들을 감상할 수 있는 다채로운 봄꽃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봄꽃축제는 풍성한 자연과 아름다운 꽃향기를 느끼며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즐기기 좋은 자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진 촬영이나 피크닉을 즐기는 등 다양한 즐길 거리가 있는 행사로 봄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두 함께 화사한 봄꽃 축제를 경험하여 행복한 봄 나눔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작년에는 많은 봄꽃 축제가 취소되거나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백신 보급과 함께 많은 지역에서 다시 봄꽃 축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이들이 꽃구경을 즐기러 다양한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 예정된 봄꽃 축제 일정과 참가 방법, 그리고 주변 교통편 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여 봄을 맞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